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혁이입니다. 오늘은 대표 크리에이터 12번째 미션이 도착했습니다. 짠! 강화확장팩 배틀리전에서 히스이지방의 포켓몬 카드를 설명해주세요. 자, 그래서 포켓몬 코리아에서 이렇게 배틀리전을 무려 두 박스나 보내주셨습니다. 이 두 박스 다 까진 않고 여기서 한 박스만 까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저 이거 일본판으로 까봐가지고 몇 개는 나왔는데 안 나온 카드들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서 일본판에서 못 뽑은 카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이렇게 박스를 열면 안에 총 20팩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여기 이렇게 배틀리전 광고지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컬렉션 리스트도 들어있습니다. 여기 루차볼, 이 K카드, 이번에 새로 나온 K 등급인데 이거 저희가 일본판으로 한번 뽑았었죠. 이번엔 제가 개굴닌자 K카드가 갖고 싶네요. 자, 먼저 첫 번째 팩. 한 팩에는 6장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금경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금경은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서 나온 새로운 캐릭터죠. 근데 미러가 여기 살짝 포켓몬볼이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오, 처음 보는 미러라 되게 이쁘네요. 다음 노라키, 메꾸리, 축복마을. 새로운 스타디움이네요. 야부엉, 밀탱크 홀로그램. 두 번째 팩. 이렇게 보면 처음에는 다 이렇게 몬스터볼 미러가 다 들어있네요. 로즈라, 콧뿌리, 스라크, 오, 히스이 데스 연어. 히스이에서 새로 나온 데스 연어죠. 원래 베스나이의 진화가 없었는데 이번에 히스이로 베스나이의 진화 데스 연어가 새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신비로. 오, 얘도 이번에 노라키에서 새로운 히스이의 새로 나온 진화체죠. 노라키에 새로 나온 진화체 신비로 카드입니다. 자, 다음 팩. 자, 새꼴벌이, 램프라, 나옹마, 거대 콧뿌리, 무우마직. 오! 히스이 블레이범 V 카드가 나왔습니다. 첫 V가 나와줬네요. 이 히스이 블레이범은 에스퍼 타입이네요. 원래 블레이범은 불 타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다음 팩. 어? 뭐지? 오! CHL 카드가 맨 앞에서 나오네요. 이 로즈레이드는 제가 일본판에서 뽑지 못했던 카드인데 이렇게 나와줬네요. 자, 그리고 뿔카노, 미꾸리, 헤라크로스. 오, 캔슬 코롱이랑 새로운 카드가 나왔네요. 그리고 라플레시아 홀로그램. 자, 야부엉. 오, 히스이 침바루. 새로운 히스이의 침바루가 나왔네요. 킬리아, 시간벌기 터보, 무우마직, 샹델라 홀로그램.
오! 이번에도 CHR 카드가 나왔네요. 그라에나 CHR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그라에나는 제가 일본판으로 뽑았었죠. 혁진과 그라에나가 함께 그려져 있네요. 아, 맞다. 이 로즈레이드에 그려져 있는 트레이너는 유채입니다. 꾸꾸리, 레어꽃, 냄새꽃, 시라칸, 오! 아쿠스타 V가 나와줬네요. 자리가 없어서 아래로. 다음 팩, 히스이 침바루. 이번엔 미러로 나와줬네요. 무마, 부부, 오, 원규. 이건 제가 일본판에서 SR로 뽑았던 카드이죠. 원규, 히스이 데스연어, 신비로. 자, 다음 팩, 루즈라. 오, 히스이 데스나이가 나와줬네요. 히포포타스. 오, 여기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서 나왔던 남자 캐릭터가 그려져 있네요. 새꿀버리, 못냥이, 밀탱크 홀로그램, 스라크, 뚜벅초, 불켜미, 달콤한 꿀, 로즈레이드, 오! 비리디온 V 카드가 나와줬습니다. 어린 풀바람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네요. 다음 팩, 오, 축복마을, 꾸꾸리, 히스이 침바루, 못냥이, 오, 뒤에 뭔가 보이는데? 원규! 오! 히스이 모크나이프 V스타 카드가 나와줬습니다. 처음으로 V스타 카드가 나와줬네요. 다음 팩, 메꾸리, 랄토스, 포차냐, 포차나네요. 노라키, 오! 히스이 침바루의 진화, 히스이 장 침바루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화염레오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네요. 부부 CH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기 같이 그려져 있는 캐릭터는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 스라크, 코프리, 오, 전모, 매긴, 오, 디안씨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팩, 자, 하마돈, 샹델라, 나옹마, 미꾸리, 하마돈, 오, 팡카리아스 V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SR이나 HR 카드는 등장하지 않고 있네요. 뿔카노, 로젤리아, 킬리아, 축복마을, 야부왕, 오, 사마자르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포켓몬도 이번에 새로 나온 스라크의 진화 포켓몬입니다. 자, 다음 팩, 자, 캠슬 코롱, 무마, 스꿀버리, 레오꼬, 로즈레이드, 뒤에 뭔가 있는데? 과연? 오! 히스이 블레이버 V스타 카드가 나왔습니다. 제가 일본판에서 못 뽑았던 카드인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나와줬네요. 자, 다음 팩, 부부, 꾸꾸리, 히스이 침바루, 뿔카노, 히스이 데스연어, 앱솔.
히스이 데스연어, 새꿀버리, 레오꼬, 거대코뿌리, 무마직, 오! 히스이 대검기 V카드가 나와줬습니다. 자, 다음 팩 HR는 SR이 안 나오고 있네요. 비킨, 코뿌리, 스라크, 노라키, 야부, 오! 찬란한 히드런! 찬란한 히드런 K가 나왔습니다. 저번에 루차브를 뽑았는데 이번에 히드런이 나왔네요. 이 홀로그램 좀 특이하게 X자로 되어 있네요. 오. 그리고 이 히드런은 일반 히드런이 아니라 색이 다른 히드런입니다. 여러분, 이제 두 장이 남았는데 과연 여기서 SR이나 HR 카드가 나와줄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배틀리전에는 특별한 일러스트 카드가 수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뭐 나온 것 같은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대 코뿌리, 뚜벅초, 히포포타스, 히스이 베스나이. 오! 자, 거대 코뿌리? 오, 이거 SR 같지 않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오, 아쿠스타 V SR 카드가 나오셨습니다. 아, 근데 조금 아쉽네요. 이 SR보다는 CSR이 더 인기가 많습니다. 왜냐면 여기 CSR은 캐릭터, 제 트레이너랑 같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쿠스타가 이슬이랑 같이 그려져 있는데 SR인 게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아쿠스타 V SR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팩입니다. 과연 이 마지막 팩에서는 뭐가 나올지. 모크나이퍼 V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어? 뭐야? 마지막에 CHR 중복이 나왔습니다. 로즈레이드 CHR이 두 개가 나왔네요. 한 박스에서. 로즈레이드 두 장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히스이 베스나이, 부부, 무마, 캔슬 코롱, 엘레이드 홀로그램 카드까지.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포켓몬 코리아에서 보내주신 배틀리전 두 박스 중 한 박스를 개봉해봤는데요. 아, 제가 아르세우스, 레전드 아르세우스를 안 한 지 좀 됐는데 이렇게 희귀의 포켓몬들을 이렇게 카드로 볼 수 있어서 되게 반갑네요. 아, 근데 이 로즈레이드 두 장이 중복으로 나온 게 조금 아쉽네요. 제가 기억하기로 사마자르 CHR도 있었을 텐데, 아, 이 로즈레이드가 두 장으로 나온 게 조금 아쉽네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